네, 제가 이어서 짧게 입장을 하나 좀 밝히려고 합니다. 어, 상법 개정 관련된 부분입니다. 여기 계신 기자님들 중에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십일 대 때부터 저는 상법 개정안을 내왔습니다. 이사의 충실 의무 대상을 회사에서 총주주로 확대하는 내용이 바로 그것인데요. 이번 이십이 대 때도 저는 역시 상법 개정안을 어, 유사하게 내놓은 상태입니다. 어, 거기에 대해서 최근에 어, 대법원에서는 긍정적 의미를 담은 답변을 보내온 바가 있는데, 저희가 법무부에 동일한 법안에 대한 의견을 요청하자 오늘 그 의견에 대한 회, 어, 회신이 왔습니다. 어, 그런데 내용이 어, 아직 충분한 검토를 못했다, 여론 수렴 중이다, 뭐 이런 소극적인 태도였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입장을 좀 밝히려고 합니다. 상법 개정에 대한 윤석열 대통령의 말바꾸기, 이런 게 바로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원인입니다. 올해 초 윤석열 대통령은 대주주가 임명한 경영진이 소액주주에게 손해를 끼치는 방향으로 의사를 결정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 회사법, 즉 상법이죠. 이걸 꾸준히 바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유월 정부 안에서도 이러한 내용은 반영되지 않았고, 얼마 전 대통령실은 이사의 모든 주주에 대한 충실 의무가 포함된 상법 개정안에 대해 최선의 방법인지 확신하기 어렵다며 말을 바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본인이 공언하고 추진해왔던 정책의 방향을 뒤집는다면 어떤 국민이 이런 정부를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주식시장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불확실성이라고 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경제정책은 이런 불확실, 불확실성을 키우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오늘 법무부는 저희 의원실 요구 자료에 대한 답변으로 관계부처 및 각계 전문가의 의견을 폭넓게 듣고 합리적인 주주보호 방안을 마련할 예정이라는 원론적인 하나마나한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지금이 십일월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소액주주에게 손해를 끼치는 방향으로 의사결정하는 것은 문제 있다고 상법 개정에 어, 상법을 책임지는, 아, 상법 개정해야 한다고 말한 게 올해 일월입니다. 그동안 법무부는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이게 우리나라 상법을 책임지는 주무부처의 자세입니까? 아, 참담하기 그지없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사의 충실 의무를 확대하는 상법 개정은 이사회가 모든 주주를 위한 결정을 해야 한다는 상식적인 말을 실현하는 길입니다. 그동안 이사회가 소수인 지배주주의 이익에 따라 회사의 합병이나 분할 등을 결정하면서 회사의 가치가 하락해 일반 주주들에게 피해를 입힌 일이 수없이 일어났습니다. 이에 천사백만 명의 일반 주주들이 상법 개정을 요구하고 나섰고, 얼마 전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법원에서도 입법 취지에 공감하며 입법 정책적 결정사항이라는 의견을 제출하고 주의 의무를 추가하는 것에 대해서 대안을 제시한 바도 있습니다. 상법 개정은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주식시장이 날로 어려워지는 가운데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할 상법 개정을 반드시 시급하게 추진해야 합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 두산 바캡 합병 이슈, 특히 총주주의 이익이 안중에도 없는 이조 오천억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한 고려아연 이사회의 사례까지 겹치며 주주이익 보호를 위한 충실 의무에 총주주를 포함시킬 필요성은 더 이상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되었습니다. 정부가 더 이상 어물쩍 넘어가려 한다면 천사백만 주식 투자자의 매서운 비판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이십일 대 국회에 이어 이십이 대 국회에도 상법 팔십이 조의 삼 이사의 충실 의무 조항에 총주주에 대한 충실 의무를 신설하는 개정안을 발의하였습니다. 천사백만 일반 주주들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 이십이 대 국회에서 해당 상법 개정안을 반드시 통과시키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도 코리아 밸류업의 일말의 진정성이 있다면 상법 개정에 적극적으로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